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평택의 원터가든에서 이렇게 고추장을 만들어냈어요. 이 고추장은 여러분 그 더덕고추장 아시죠? 여기는 그 오리 주물럭 같은 거 가서 먹을 때 진짜 이 양념이 너무나 너무나 진짜 진실한 먹거리를 하는 데거든요. 그래서 제가 원터가든 먹거리는 믿고 먹는다고 했잖아요. 거기 가보시면 뭐 오리 주물럭부터 닭부터 능이오리 백숙부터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셔서 드셔도 되고, 그 능이오리 백숙이나 이런 거는 미리 주문을 하셔야 해놓는다고 하고요. 요거 지금 그 2kg예요. 2kg. 더덕고추장이 2kg인데 제가 조금 아까 이걸 먹었잖아요. 먹어봤는데 정말 맛있어요. 정말 맛있고 이 더덕고추장, 예, 제가 이 더덕고추장을 한번 열어볼게요. 저희가 아까 먹었거든요. 좀 꺼내서 먹었는데 진짜 맛있더라고. 밥 비벼 먹었는데 맛있고 고기 싸 먹는데도 먹었거든요. 요렇게 이게 먹었죠? 저희가 먹은 자국이 있죠? 네, 먹었어요. 근데 정말 지금 먹어봐도 제가 또 먹어볼게요. 맛있다. 맛있어요. 일단 믿고 먹는 고추장인 것 같아요. 이 집 거는. 여러분 안전 먹거리로 이 집 고추장, 더덕고추장 지금 주문 들어갑니다. 한 2kg에 55,000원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2kg에 55,000원. 그래서 여기랑 그 다음에 저쪽에 울산에 파파고 있죠. 신불산 가는데 거기 파파고도 이 따님이 하시니까 파파고도 갈 기회가 있으면 어떤 분도 또 가신다고 그러더라고요. 저도 울산 이번에 촬영을 가는데 촬영할 때 울산 계신 분들 만날 수 있으면 거기서 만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울산에 촬영 가면 거기서 저도 그 따님네 거기는 화덕이 새로 들어왔대요. 피자 화덕이. 그래서 아주 그 사진 찍기 가장 사진이 잘 나오는 곳. 여러분 사진 찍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거기 가서 앉아서 진짜 분위기 있게 차 한잔 하시면서 사진 찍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자, 저도 이제 거기 가게 되는데 여기는 평택의 그 파파고의 어머니이신 원터가든의 그분께서 만드신 진짜 식구들이 다 솜씨가 좋아요, 이 집이. 그래서 요걸로 고추장, 더덕고추장 지금 만든 거 2kg에 55,000원 바로 지금 주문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사랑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가 이제 모처럼 집에서 밥을 해 먹네요. 모처럼. 오늘 이거는 어디 거죠? 어디 오리죠?
저기 이게 평택.
네, 이거 집게가 없네요, 이란 아빠.
예?
집게가 없어요.
집게 갖고 올게요.
이게 평택의 원터가든에서 저희가 원터가든에서 온 그 오리를, 오리 주물럭을 저희가 표고랑 청경채는 저희가 삶아서 넣었어요.
평택.
이거 이렇게. 그래갖고 여러분 이게 진짜 너무 맛있어요. 이렇게 해서 더 조금 저희가 더 양념을 해서, 왜냐면 이 표고버섯하고 그 다음에 이 청경채를 넣었기 때문에 청경채를 넣고 또 여기다 이 국물에다가, 이 국물이 생겼잖아요. 여기다가 이제 요 청경채를 또 요렇게 요렇게 넣어서 찍어서 먹어도 맛있거든요. 요렇게. 왕언니 빨리 드세요.
네. 아우.
빨리 드세요. 얼른. 응? 자, 여기 보세요. 이렇게 표고버섯, 요거 나금님네 배. 나금님네 배는 여러분 저희는 이렇게 식사할 때 어떻게 하냐면 요 된장을 찍어서 먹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찍어서 배를 찍어서 반찬으로 먹어요. 음? 너무 맛있다. 네, 왕언니 뭐라고요?
드시고 싶으신 분은 오리 주물럭하고 아마
네. 고추장, 아, 고추장 좀 갖고 오세요. 저 고추장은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laughs> 그 전화해본다 그러고 안 하셨죠?
네.
저게 얼마라고 그랬지? 지난번에 고추장 25,000원이요?
55,000원이라고 그런 거. 55,000원.
55,000원이라 그랬나? 요게 뭐 2리터인가 그럴 거. 2kg, 2kg. 2kg짜리가 55,000원인가 막 그랬던 것 같은데 정확히는 제가 또 한번 거기다 <laughs> 알려 물어보세요. <laughs> 다시. 제가 지금 촬영을 아직 안 해서 이거는 요 고추장 그냥 살짝 저희가 쓴 거 여기다가 쓰느냐고. 여기다는 이거 뭐 들어갔죠?
더덕 고추장.
더덕 고추장, 더덕 고추장 들어갔고. 한 선생님!
예.
아유, 오래간만에 우리 식탁에서 밥 먹지요?
그러면요. 반가워요, 반가, 반가.
<laughs> 요렇게 해서 우리 맛있게 지금 고구마도 이거 우리 주워온 거잖아요, 왕언니.
야.
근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이 고구마가. 이렇게 상처난 고구마인데도 진짜 맛있더라고요. 응? 요거 표고버섯이 오늘 진짜 맛있어요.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선생님. 초장에다 이렇게.
이게 더덕 고추장.
<coughs> 맛있다. 더덕 고추장 맛있어요?
아니, 한번 해 먹어보는 거야.
어때요, 왕언니? 더덕 고추장 맛있어요? 이걸로 한번 찍어볼게요. 제가 더덕 고추장에다 한번 이거 찍어 먹어볼게요. 나금님네 배를.
아우, 맛있다.
아마 택배비까지 55,000원인지.
택배비까지 55,000원인가요?
네.
어?
어머니 맥주 한잔 해요. 말술인데.
어머, 그런 말 하면 어떡하나.
<laughs> 안생님. 아, 김선생은 안 먹어요.
이게 물이요, 물.
김선생은 안 먹고요. 자, 모처럼 콩밥을 해서 요거는 콩은 누구네 거죠? 저 시골 농가 석준민 사장님네 시골 농가 거. <laughs> 시골 농가 가봐야 되는데 콩이 얼마나 잘 자라고 있는지.
감사합니다.
자, 이 오리 한번 주물럭 한번 맛 좀 보시지요.
그러니까 이 드시고 싶은 분은 돼지 주물럭도 있고 오리 주물럭도 있고 그래요.
네.
그러니까
네. 자, 여기다가 이렇게.
예, 그런 대로 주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청경채 요거 요렇게 얹어서 그다음에 오리 주물럭. 아, 오리 주물럭도 한번 넣어볼게요.
네, 주문하시면 해주실 거예요.
아, 그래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돼지 더덕 해갖고 한 거라
안 돼요. 자, 제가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볼게요. 야, 이거 다 들어갈래나 모르겠네. 모처럼 한생님하고 우리 네 식구 이렇게 맛있게 먹고 있어요. 역시
음식을 잘하셔.
원터가든 게 최고예요.
네.
응?
저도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요.
그죠? 응.
그러니까 이거 주물럭도 시켜서 드셔도
선생님 어떠세요? <laughs> 어떠시죠?
맛있죠?
맛있지?
말해 뭐래.
<laughs> 원터가든 가야 되는데 갈 데가 없네.
응.
이제 원터가든보다 먼저 가야 될 때가 요번 주에 파파고로 가야 될 것 같아요. 파파고.
파파고 안 갔다 오셨지?
응.
왜?
갔다 오셨어요.
응.
경남.
아니, 경남 저기 파파고.
밀양.
아니, 저기
밀양 가셨지?
아니, 울산.
아, 그 조카네?
응.
갔다 왔지.
어머, 환장해.
아유.
어머, 어떡하냐.
우리 파파고에 가서 어떤 분이 다섯 분이 파파고에 가신대 가가지고 사진 촬영 많이, 거기가 사진 찍으면 이쁘거든요. 근데 요 원터가든 딸내미가 하는 데인데 거기 꼭 가보죠. 뭐 이번 주에 거기가 저기가 들어왔대요. 화덕이 들어왔대. 응? 화덕이 들어와갖고 거기다가 피자를 굽는다고 그러더라고요. 응. 그래서 요거 청경채를 여기다가 이렇게 담가서 그냥 담가서 이렇게도 먹어도 맛있어요. 이렇게 해서 응, 이렇게 담가서 먹어도.
담궈 먹어도 돼.
선생님 점심시간 아니는데요?
점심 먹으라고 했지.
응, 요거 보세요. 이렇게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맛있어요. 이렇게 해서 청경채 이때 이렇게 맛있어요.
청경채를 여기다가 이렇게 적셔서
음,
월남쌈에서 먹어도 돼.
음. 우리 아직 표고버섯도 많고 그러니까 우리 월남쌈 한번 할까요? 응? 아니면 샤브샤브. 음.
김 선생님 너무 잘 드셔가지고 몸을 유지를 잘 하시는 것 같아요.
아유. 뭔 장사하는 줄 알아. 마트에서 시장에 이걸 한 박스씩 사서 넷이 먹을 거를. 에이, 진짜 환장하고서 내가.
응?
아니, 넷이 먹으려면 뭐야. 그래. 청경채 한 박스에다가 이거를 한 박스 사오면 어떻게 이거.
두 박스.
응?
아유, 환장을 하고서 내가. 그래서 한 선생님도 가져가야 되고.
음.
가져가.
콩이 커가지고.
아우, 진짜.
응? 커요?
없는 놈은 거덜나서 자지도.
여기 있는 놈이. <laughs> 괜찮지?
아유, 깜짝 놀라서 막 한 박스 주고.
손이 커요?
안 커요, 아주. 아유, 진짜. 환장하고서 내가.
오늘 굉장히나 이제 주책이 없다 그러지, 나이.
맞아요.
자, 여러분. 이제 여러분과 함께 이제 우리 회원들이 이제 10만 명 부자 만들기 어느 정도 프로젝트가 궤도에 딱 오르면 이제 가족들을 위한 밥상을 이렇게 늘 같이 함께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서 먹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네, 빨리 부자 만들고 일단 오늘 강의에서 보니까 투기와 투자는 완전히 다르다.
빨리 오기를 기대해요.
기업을 살리는 투자를 했을 경우에는 그 사람들은 절대 망하지 않는다. 하지만 투기를 하는 거, 주식시장이라든지 코인시장에서 투자하는 거는 다 망한다고 그거 들으셨어? 오늘 아침? 아이고, 왜 안 들으셨어? 왕언니랑 우리는 들었는데.
아, 여기 오느라고 들을 새가 있어.
아, 그랬구나.
왜?
그렇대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는 투자를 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절대 망하지 않는다. 기업을 살려야 된다는 거 진짜 잊지 마세요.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나왈리 이렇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사랑합니다.